자, 안녕하세요. 더 스타라이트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두 가지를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무과금 통곡의 벽이라고 할 수 있는 베르게드 잡는 방법. 자, 두 번째, 무과금이 다이아 버는 방법. 요거 두 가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베르게드 같은 경우에는 43레벨 기준으로 메인 퀘스트를 하다 보면 이제 만나게 되는 보스 몬스터거든요. 근데 걔가 원형 공격으로 나오는 그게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맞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원형 공격이 나왔죠. 지금 바닥에 이게 쭉 되는데 보고 피해도 아슬아슬하게 지금 맞게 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맞게 되면 또 넘어지기 때문에 평타 한 대까지 또 맞아버립니다. 그래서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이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 원형 공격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피하실 수만 있다면 사실 베르게드는 굉장히 쉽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자, 베르게드는 1페이지, 2페이지 생명력 50% 기준으로 나눠지게 되거든요. 근데 1페이지만 건너오게 된다면 2페이지는 진짜 너무나도 쉽습니다. 2페이지는 자, 요런 식으로 자, 일자 공격이 있는데 이게 게이지가 굉장히 늦게 찹니다. 이 원형 공격에 비해서. 그래서 그냥 엄청 여유롭게 보고 피해도 되고 또 모션도 굉장히 길거든요. 이게 날라올 때 딜을 계속 넣을 수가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자, 평타 날라오고 또 날라오죠. 그러니까 이거 바닥 말고 그냥 브레스를 뿜는 기본 공격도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데미지가 엄청 약한데도 불구하고 모션이 엄청나게 깁니다. 그래서 1페이지만 건너온다면 2페이지는 거의 그냥 뺑뺑이를 얘 주위로 뺑뺑이 돌면서 계속 때리면 되기 때문에 너무 쉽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무과금 통곡의 벽 베르게드 간단 공략입니다. 무한 뺑뺑이 돌면서 베르게드 반피 목표, 그러니까 2페이지까지 가면 클리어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원형 공격으로 내려 찍는 거 이것만 잘 피하면 되는데 예측을 매번 해야 됩니다. 베르게드가 그냥 주위에 붙었다 싶을 때 원형 공격이 나올 거라는 거를 그냥 무조건 생각을 하고 계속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동을 하면서 얘가 평타 때릴 때 같이 좀 때려줘야 돼요. 평타 때릴 때 도망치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기 때문에 도망치고 있는데 얘가 원형 공격을 안 하고 평타나 일직선 공격을 한다. 그러면 그때 딜을 넣는 거죠. 그리고 그 평타가 모션이 끝났을 때 원형 공격이 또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도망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얌샘이적으로 해야 되고, 또 원형 공격을 좀 쉽게 어느 정도 운 좋게 피하려고 한다면 신발 강화를 통해 가지고 이동 속도를 챙겨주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만들어서 이동 속도 일단 기본 있고 5강까지 해서 도박해서 1% 더 챙겨줬습니다.
이 굉장히 좀 아슬아슬하게 이게 피해지고 안 피해지고가 결정이 나기 때문에 이동속도 챙겨주는 거 저는 중요하다고 보고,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이제 버프 물약도 잘 사용해야 됩니다. 버프 물약, 생명력 채워주는 거. 이게 1페이지에서만 사용하면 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본적인 음식 버프는 당연히 먹어야 되는 거고, 이거 말고 요런 물약이 있습니다. 이 물약과 이 물약은 다르게 도는 건데, 이거는 어디서 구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구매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메인 퀘스트나 뭐 이벤트, 업적 이런 걸 통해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있길래 이거를 먹으면 얘랑 얘랑 따로 돌기 때문에 생명력을 조금 더 빠르게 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주문서 십자가 있는 거 있죠. 요것도 요거랑 똑같은 겁니다. 같이 돌거든요, 저거는. 그래서 이거를 먹으면서 1페이지만 넘기면 되니까 어떻게든 어거지로 좀 하시면 된다. 요런 거고, 그 다음에 2페이지로 넘어가면 1페이지보다 10배는 쉽다. 요렇게 해가지고 베르게드 간단 공략이고, 근데 이 공략을 어느 정도 수행하기 위해서는 이게 무과금 유저다 보니까 기본적인 최소 스펙이 아예 안 될 수가 있습니다. 평타만 맞아도 그냥 게임이 끝나버리는 정도가 있기 때문에 이 평타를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스펙, 저 같은 경우에는 43레벨에 안 돼가지고 45레벨까지 일단 찍었고, leveling하게 되면 방어력, 회피, 그 다음 명중도 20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로 spec up을 했고, 그 다음에 몬스터 도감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 회색 고원은 좀 하기 어렵지만 풍요의 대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요런 식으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보스 추가 데미지 명중 올라가죠. 그 다음에 보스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했죠. 요거 방어력 요런 것도 꼭 여러분들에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보스 데미지 추가 데미지, 그 다음에 보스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 요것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 이것도 이렇게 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또 있죠. 보스 받는 데미지 감소. 그러니까 보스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가 여기에 등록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보스 데미지 감소 있죠. 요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들이 활용을 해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이거를 하실 때 거래소에 보시면 다이아를 버는 방법 뒤에 알려드리겠지만, 이 다이아를 얻어가지고 몬스터 등록하는 이 재료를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게 근데 가격이 엄청 싸거든요. 0.1 다이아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이거 100개 사도 10다이아밖에 안 하죠. 그러니까 몬스터 도감에다가 저거 보스 데미지 감소시키는 그 옵션을 증가시켜가지고 하시면 베르게드 잡는 최소 스펙을 어느 정도 맞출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장비, 4강으로 하시고 계신 분들은 5강까지는 51% 확률이기 때문에 조금 도박을 좀 하셔가지고 기본적인 방어력 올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게 1에서 4강 갈 때는 방어력 1씩 올라가지만 4부터 그 다음에 도박할 때는 방어력이 플러스 2씩 올라가거든요. 이게 차이가 엄청 큽니다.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다는 거. 그래서 기본적인 스펙을 조금 올리는 게 괜찮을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이것까지 좀 받아가지고 이동시켜 놓고, 자, 이제 다이아 버는 방법. 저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를 어떻게 벌고 있냐면 기본적으로 아이템 수집 있죠. 여기에서 공격력, 명중, 그 다음에 방어력 요런 거 올려주는 장비를 파밍해가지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터치해서 이거 돌려놓고, 그래서 지금도 뭐 팔린 것 같은데 74. 요거 두 개 팔렸죠. 그러니까 초심자의 사냥 구두, 그 다음 탱그리의 인장, 요런 거 팔아가지고 이렇게 다이아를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아를 또 쓴 것도 있거든요. 어디에다 썼냐면 요런 식으로 판매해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 99, 99, 그 다음에 99, 99, 99 팔죠. 그 다음에 충전 모래 버려진 기지, 충전의 모래 버려진 기지, 요거를 또 구매해가지고 던전에 들어가서 하면 leveling이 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판 걸로 그냥 이거 사는 겁니다. 요렇게 식으로 요런 것도 팔고 100 다이아에도 팔린 것도 있고, 그래서 이거 지금 찍어 놓은 거 말고도 굉장히 많이 팔린 게 있기 때문에 거의 한 천 몇백 다이아는 벌었을 거예요. 천 몇백 다이아는 벌어가지고, 왜냐면 제가 또 아이템 수집도 좀 사서 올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4.33% 요렇게. 그래서 완료된 거 보면 이런 이제 공격, 명중 요런 것들 많이 지금 올려놨죠. 요런 것들 방어에는 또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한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다이아를 또 좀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싸게 올라오는 게 있을 때 구매를 한 거죠. 이런 게 10 다이아죠. 그럼 요거 사가지고 아이템 수집 보면 공격에 올릴 수 있는 거 할 수 있죠. 그래서 요거 두 개 더 구하면 할 수가 있겠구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펙업도 하면서 다이아도 벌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다이아를 버실 때는 아이템 수집에서 여기에 있는 중요한 옵션을 올려주는 것들은 과금러들이 많이 재료를 구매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거 너무 비싸네? 그럼 요거는 어디서 나오지? 보시고 여기에다가 주무실 때 던져놓고 놔두면 요런 거 몇 개 먹습니다. 그럼 그런 거를 팔아가지고 다이아를 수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다이아 벌고 쓰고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다이아가 안 모이지만 어느 정도 됐을 때는 이제 안 쓰고 다이아를 계속 모으기 시작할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리니지 아이코닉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재료들이 비쌀 때 팔고 나중에 얘들이 다 10다이아가 됩니다. 그러니까 100다이아에 팔았던 것들이 10다이아로 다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그때 무과금은 다이아를 써가지고 스펙을 팍 올리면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올려버리면 과금해가지고 소과금해가지고 하시는 분들을 무과금 이길 수가 있어요. 충분히 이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스펙을 좀 하고 난 다음에 다이아를 좀 남겨놓고 이제 그걸 해야죠. 영웅 변신, 영웅 아바타, 요거 영웅 무기, 요거를 좀 노려야 됩니다. 이거 두 개가 지금 이 게임에서 좀 중요한 거거든요. 정령하고 탈 것은 비중이 좀 적습니다. 아바타랑 무기 소울, 요거 두 개의 영웅을 무과금이 만들면 사실 변신 관련된 거에서는 종결을 좀 볼 수가 있다, 어느 정도는. 그 다음에는 계속 또 다이아 모으면서 이제 장비 spec up. 이게 또 장비가 제작해 보시면 티어가 또 나눠져 있습니다. 파템이. 이게 지금 가장 안 좋은 거. 그 다음으로 두 개씩 들어가죠. 세 개 들어가죠. 세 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공격력이 27인데 이건 32, 5나 더 높습니다. 요런 것들. 그 다음에 이거 말고도 던전에서 나오는 파템이 또 있거든요. 그 파템은 이거랑 이거 좀 사이더라고요. 요거랑 요거 사이. 1.5 티어 정도 되는 또 파템이 또 드랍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자, 아무튼 오늘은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무과금 통곡의 벽이라고 할 수 있는 베르게드 잡는 방법. 그거는 뺑뺑이 도는 건데 원형 스킬만 어느 정도 피할 수 있는 이 실력만 좀 연습만 된다면 굉장히 쉽다. 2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 거의 뭐 말뚝딜로 왔다 갔다 거리면 잡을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다이아 버는 거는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이템 수집에 관련된 아이템들 그거 잘 때 밑에 필드에 던져놓고 얻어지는 것들을 이런 식으로 다 팔면 됩니다. 팔아가지고 다시 여러분들이 좀 싼 게 올라오면 사가지고 이거 아이템 수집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다시피 충전 이거를 좀 사가지고 leveling에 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던전 충전 이거 좀 많이 돼 있죠. 이런 식으로 충전해가지고 leveling 계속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랭킹 같은 경우에는 지금 7등이네요. 레벨 랭킹 7등. 요렇게 베르게드까지 잡았기 때문에 이제 메인 퀘스트를 깨면 또 따라잡을 수 있거든요, 위쪽으로. 그래서 좀 따라잡아가지고 또 계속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요렇게 해가지고 영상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다음에는 제가 다이아를 최대한 많이 모아가지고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보기 좋은 다이아가 모이면 또 영상 찍으면서 어떤 장비를 또 파밍했는지에 대해서 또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